이 장 세 번째 강의 User Preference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메뉴에서 Edit을 클릭하시고 User Preference를 클릭하시면 User Preference 창이 뜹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구성 탭이 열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것 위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ime Unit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세 종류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가 Unit Format입니다. 자, 그 아래를 보시면 Unit of Time인데 시간 단위를, 그 단위를 무엇으로 할 것이냐. 여기 보시면 hour, day, week 많이 있죠. 자, 그 단위를 시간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일자로 할 것이냐, 아니면 주 단위로 할 것이냐, 이런 거죠. 저희는 보통 대부분 프로젝트에서 day를 많이 쓰고요. 그 밑에 보시면 Show Unit Label이 나옵니다. 이 말은 저희가 선택한 이 유닛, day에 대한 라벨, D거든요. 약어로 D. 그것을 표시할 것이냐를 묻는데 표시합니다. 그래야지 명확하게 알 수 있잖아요. 오른쪽에 샘플을 보시면 오 점 영육 D죠. 이것을 통해서 D 때문에 아, 이것이 day구나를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sub unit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저희가 선택한 유닛보다 한 단계 아래 유닛이죠. 예를 들어서 day를 선택했으면 day보다 한 단계 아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게 그 sub unit을, 어, 선택할 것이냐를 묻는 거죠. 만약에 sub unit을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day와 hour 두 종류를 다 포함해서 저희가 시간 단위를 표시할 수 있거든요. 이게 좀 너무 길고 복잡스러워서 보통 하지 않습니다. 이걸 하지 않아도 이 decimal에서 소수자리를 몇째 자리까지 갈 것이냐, 소수 둘째 자리까지 갈 것이냐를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점 영육이잖아요. 오일하고도 영육일이 더 있는 거잖아요. 영육일이라는 걸 통해서 시간 단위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day의 하위 유닛인 시간을 또다시 체크해서 같이 중복되게 좀 복잡하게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단순하게 D, day만을 시간 단위로 써도 소수자리의 표현으로 그 이하 시간까지도 자세하게 알 수 있기 때문인 거고요.
두 번째, duration format에 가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duration을 설정할 때 그 duration도 그 단위를 어떻게 할 것이냐죠. 이것도 뭐 위에서 했던 거랑 뭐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자, 동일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보통 프로젝트에서 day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어, duration 라벨을 보여줘야 되겠죠. 이것이 D라는 거를 day라는 건 이제 표시를 해줘야지 알 수 있으니까. 그리고요. 보통 여기 지금 보면은 어, example이 나와 있는데 example로 봤을 때 어, 보시면 지금 decimal이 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떨어져서 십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보통 duration 라벨, duration을 할 때는 decimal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굳이 어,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냥 지금 이 상태 그대로 sub unit 사용하지 않고 decimal은 영으로 가면서 보통 이렇게 십일 이렇게 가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unit per time format인데요. 이것은 포맷은 이거 생산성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쵸? 이 표시 자체가 생산성을 표시하는 형태를 선택하는 것인데, 자, 위에 거는 퍼센테이지 형태를 띌 것이냐, 밑에처럼 일에 단위 일에 몇 시간 이렇게 표시할 것이냐를 선택하는 건데, 저희가 지금 선택한 유닛 자체가 day, hour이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보다는 저희는 이 유닛 어, day와 hour를 쓰는 이 생산성을 사용하는 걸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Dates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Dates에 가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타나 있죠. 여기도 보통 이제 이거는 순서를 묻는 거예요. 어, 월, 일, 연도 이런 순서로 우리가 표시를 할 것이냐, 날짜 표시를 할 때 어떤 순서로 표시할 것이냐를 묻는 거죠. 근데 이제 주로 미국은 기준으로 할 때 day, month, year 이걸 기준으로 많이 합니다. 외국에서는. 저희 나라는 이제 year, month, day를 주로 하거든요. 아시다시피 이천십사 년 사월 뭐 십 일 이렇게 표시를 많이 하죠. 미국처럼 십 일이다. 근데 사월이고 이천십사 년이다. 이렇게 잘 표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나라마다 좀 다르죠. 이렇게 하고요. 자, 옵션으로 넘어가시면 옵션에 이제 four digit year인데 이건 뭐냐면 이천십사 년이면 이공일사를 표시할 것이냐를 묻는 거죠. 보통 그게 좀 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천십사 년이면 십사 이것으로 충분히 어, 알아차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 month name은 뭐냐면 month name이 세 자리 영문 이름을 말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January면 JAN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세 자리. 그런 식으로 해서 month name을 쓸 것이냐. 주로 미국에선 씁니다. 근데 저희는 뭐 잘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leading zero라는 말은 뭐냐면 월이나 일을 표시할 때 삼월이면 삼이라고 하지 않고 공삼, 시월이면 십, 다 두 자리로 통일하기 위해서 제로를 쓸 것이냐는 거죠. 저희도 보통 쓰죠. 그래야지 삼월은 공삼, 뭐 사월은 공사 이렇게 해서 두 자리 쓰는 시월, 십일월하고 어, 똑같은 모양새를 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separator는 뭐냐면 어, 이거는 구분 기호를 선택하는 건데 보통 자, 이렇게 이 기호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것들이 샘플이 바로 이런 식인 거죠. 십사 년하고 자, 이 기호를 썼죠. 그 다음에 공사하고 또 기호를 쓰고 그래서 요 기호를 선택하는 거죠. 뭐 다른 기호도 있는데 디폴트 값으로 이것이 설정되어 있고 대부분 이걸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time이 나와 있는데요. Time에는 어, 보시다시피 열두 시간 기준으로 PM, 에이엠을 나눌 것이냐 아니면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공팔 시부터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시까지 갈 것이냐 이런 건데 주로 이십사 시 기준으로 하죠. 그래서 여기에 체크하시고요. 그럼 show minute은 시간만 보여주냐 아니면 분까지 보여주냐, 저희는 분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이것도 클릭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한 것들 total 세 가지를 동시에 적용해서 보여주면 자, 이런 모습이 되는 거죠. 십사 년 사월 이십팔 일이고요. 다 두 자리, 두 자리로 맞추었고요. 중간에 separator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간을 표시할 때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분까지 표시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Assistance로 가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activity나 또는 뭐 resource 이런 것들 만들 때 wizard 마법사를 사용할지 여부를 묻는 창이에요. 마법사를 사용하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 뭐 그 차이점은 사실 없습니다. 처음부터 activity나 resource를 만들 때 마법사를 통해서 세부 데이터를 다 입력해서 제대로 만드느냐, 아니면 일단은 만들어 놓고 나중에 세부 데이터를 입력할 것이냐의 선택인데, 자, 그럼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마법사를 사용하겠다고 표시를 하고요. 그러고 난 뒤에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테이블 영역에서 자, activity 창인데요. 자, activity를 한번 새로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창이 뜨죠.
New activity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바로 마법사 창에 뜬 거예요. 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User Preference에서 우리가 이걸 없애볼까요? 자, 나는 마법사를 사용하지 않겠다. Activity를 resource를 새로 만들 때 이렇게 하고 가면은, 자, 다시 한번 테이블 영역에서 activity 영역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Activity를. 그럼 어때요? 자, 바로 만들어졌죠. New activity가. 그러면서 저한테 여러 가지를 묻지를 않죠? 네. 보통 실무에서는 저희가 여기 있는 이거를 이렇게 체크 해제하고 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게 좀 편리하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자, 패스워드를 한번 가볼까요? 패스워드는 여기 보시면 어, 데이터베이스 패스워드와 동일한 user password를 입력하고 저희가 들어왔잖아요. 로그인 할 때. 패스워드를 변경하고 싶으시면 바로 여기를 클릭하셔서 음, 제가 클릭해 볼까요? 그럼 이렇게 change password라고 뜨잖아요. 자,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자, 이십 자리 이내의 숫자로, 아니 이십 자리 이내로 글자 제한은 있지만 패스워드를 변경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좀 전에 저희가 Admin Preference에서 패스워드 변경에 대한 password policy를 따를 것인지를 묻는 창이 있었잖아요. 그때 만약에 체크를 하셨다면 그러면 숫자, 문자를 꼭 하나씩은 쓰셔야 되고 최소 여덟 자 이상은 쓰셔야 되는 거죠. 근데 거기서 체크를 해제하셨다면 단순하게 그냥 이십 자 미만으로만 대소문자는 구분하거든요. 프리마베라가. 그렇게만 설정하셔서 바꾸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것들이 보이는데 지금 여기에 보면 뭐 resource analysis 이런 것들은 저희가 resource 할 때 심화해서 다루도록 할 거고요. Startup filter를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적용될 데이터 필터를 설정하는 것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처음에 로그인해서 들어올 때 이게 로딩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게 좀 길었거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었냐면 저희가 all data를 로딩을 하게끔 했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아주 좀 오래 걸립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디폴트 값으로 이렇게 사실 설정되어 있는데 resource 같은 경우에는 all data를 보게끔 그래서 필터를 사용하지 않을 수 있지만 나머지 role이나 OBS 이런 것들은 저희가 지금 현재 사용하는 프로젝트만 그 데이터를 쓰고 all data는 쓸 필요 없다고 지금 표시를 해놨잖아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프로그램 시작할 때 로딩할 때 데이터 양이 적어지니까 세팅까지 시간이 짧게 걸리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resource만 all data하고 나머지 것들은 current, 지금 현재 사용하는 데이터만 사용해서 로딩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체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이 필터 부분은 또 필터에 들어가면 좀 더 자세히 배우실 거예요. 필터라는 개념 자체가 모든 데이터가 아닌 원하는 데이터로 필터를 걸러서 좀 축소시킴으로써 지금은 제가 로딩 시간을 얘기했지만 다음에는 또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걸러내는데 사용될 것이거든요. 그때 좀 더 자세히 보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User Preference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배워봤습니다.